가치투자의 매수 매도 요령. 가치투자에서 언제 사고 언제 파느냐는 질문은 결국 투자자가 무엇을 보고 있느냐의 문제로 귀결됩니다. 기업의 가치는 하루아침에 변하지 않습니다. 주식시장은 그저 주식이 거래되는 장소일 뿐이고 그 안에서 형성되는 주가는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가 아니라 순간적으로 만들어지는 가격에 불과합니다. 기업의 가치는 아주 느리게 움직입니다. 반면 주가는 하루에도 몇 번씩 요동칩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주가는 결국 기업의 가치를 반영하며 합리적인 방향으로 수렴하지만 단기적으로는 분위기와 공포, 탐욕 같은 인간의 감정에 의해 극단적으로 움직입니다. 워렌 버핏이 말했듯이 주식시장은 장기적으로는 기업의 체중계이지만 단기적으로는 카지노판에 가깝습니다. 가치 투자자는 이 점을 명확히 인식합니다. 그래서 언제 살 것인가에 집착하기보다 어떤 기업을 어떤 태도로 기다릴 것인가에 더 집중합니다. 가치 투자에서 매수는 우연이 아니라 준비의 결과입니다. 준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는 기업을 고르고 지켜보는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 기간을 주식을 산 시점부터 판 시점까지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가치 투자자에게 투자 기간이란 기업을 발견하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마음에 드는 기업을 고르고 그 기업의 사업과 재무, 사람을 이해하며 가격이 가치보다 낮아질 때까지 묵묵히 기다리는 시간까지 모두 투자 과정입니다. 기다림은 소극적인 행동이 아니라 가장 적극적인 투자 행위입니다. 둘째는 현금의 준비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혹시 내일 급등장이 오지 않을까 하는 조급함 때문에 현금을 거의 남겨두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태에서는 진짜 기회가 왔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가가 폭락했을 때 손실만 커질 뿐 평소 눈여겨보던 기업을 살 수 있는 여력은 남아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가치 투자에서 현금은 남는 돈이 아니라 하락에 대비한 또 하나의 투자 수단입니다. 가치 투자자에게 수익은 팔 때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살 때 이미 대부분 결정됩니다. 그래서 언제 어떻게 사느냐가 기업을 발굴하는 것 다음으로 중요합니다. 가치 투자의 첫 번째 매수 원칙은 모두가 두려워할 때 용기를 내는 것입니다. 매년 연초가 되면 증권사들은 한 해의 증시 전망을 쏟아냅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실제 시장은 그 전망과 반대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제와 주가를 계속해서 맞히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몇 번의 적중으로 유명해진 전문가가 다음에도 맞힌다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가치 투자자는 이런 전망을 그대로 믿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두가 같은 이야기를 할 때 그 반대편을 생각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모두가 비관적일 때 주가는 이미 상당 부분 하락해 있습니다. 이후 상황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는 사실이 드러나면 전망은 수정되고 주가는 반등합니다. 나중에 돌아보면 그때가 바닥이었구나 하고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장이 텅 비어갈 때 가치 투자자는 조용히 들어옵니다.
두 번째 매수 원칙은 폭락을 기회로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전쟁이나 금융위기 같은 돌발 사태는 공포를 만들고 단기간에 주가를 붕괴시킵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이런 사건들은 시장에 일시적인 충격을 줄 뿐 시간이 지나면 회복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문제는 기업의 수익성과 무관한 공포가 가격을 과도하게 끌어내린다는 점입니다. 일반 투자자들은 작은 뉴스에도 과민하게 반응합니다. 그 결과 우량 기업의 주가조차 이해하기 어려운 수준까지 떨어집니다. 이때 준비된 가치 투자자는 오랫동안 지켜보던 기업을 매우 싼 가격에 살 수 있습니다. 돌발 사태가 모든 기업의 본질을 동시에 훼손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공포는 심리를 흔들고 심리는 매도를 부추기며 그 결과 가격은 무너집니다. 이 불균형이야말로 가치 투자자가 기다리던 순간입니다. 세 번째 매수 원칙은 일시적인 슬럼프를 구분해보는 눈입니다. 아무리 훌륭한 기업이라도 한 번쯤은 실적이 흔들립니다. 환율과 금리 변화, 경쟁 심화, 일시적인 수요 감소 등 이유는 다양합니다. 시장은 이런 단기적인 실적 악화를 과도하게 해석하고 과거의 성과까지 부정하며 주가를 급락시킵니다. 그러나 진짜 우량 기업은 다릅니다. 업계 상위권의 지위, 검증된 경영진, 튼튼한 재무구조를 바탕으로 위기를 견뎌냅니다. 구조조정의 끝에서 살아남아 오히려 더 큰 과실을 차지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기업이 일시적인 슬럼프를 겪을 때 가치 투자자는 격려하듯 주식을 모읍니다. 이제 매도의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언제 팔아야 하는가는 매수보다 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역시 관점의 문제입니다. 가치 투자자는 주식을 단순한 거래 대상이 아니라 기업의 일부로 봅니다. 주식을 샀다는 것은 그 기업의 주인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회사의 중요한 의사결정은 단기 매매자보다 장기 보유자의 이익에 맞춰 이루어집니다. 만약 회사가 단기 주가만을 위해 움직인다면 그 기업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가치 투자의 기본은 좋은 기업을 오래 보유하며 복리의 힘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매도 전략은 팔지 않을 주식을 사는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매도가 필요한 순간도 존재합니다. 첫 번째 매도 원칙은 투자 아이디어가 틀렸을 때입니다. 숨겨진 자산을 기대했는데 기업이 그 자산을 헐값에 처분한다든지 독점적인 사업 모델이라 생각했는데 경영진의 판단 실수로 경쟁력을 잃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감정에 집착하지 말고 자신의 판단이 틀렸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인정이 빠를수록 다음 기회는 빨리 옵니다. 두 번째 매도 원칙은 모두가 욕심을 낼 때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시장이 과열되면 누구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은 착각에 빠집니다. 하지만 이 시점은 이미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시장에 들어온 상태입니다. 더 이상 사줄 사람이 없을 때가 바로 위험의 시작입니다. 가치 투자자는 이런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차분히 뒤로 물러납니다. 세 번째 매도 원칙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팔지 않을 주식을 사는 것입니다. 가치 투자는 가격의 등락을 맞히는 게임이 아닙니다.
기업의 브랜드, 독점력, 사람, 자산을 이해하고 그 가치가 시간이 지나며 커질 수 있는지를 판단하는 일입니다. 시장의 바닥과 천장을 정확히 맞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현실적인 해답은 좋은 기업과 오랫동안 동행하는 것입니다. 차선을 자주 바꾼다고 목적지에 빨리 도착하는 것은 아닙니다. 주식을 자주 사고 파는 사람보다 신중하게 고른 기업을 오래 보유하는 사람이 결국 부자가 됩니다. 가치 투자는 기술이 아니라 태도이며 타이밍이 아니라 기다림의 예술입니다. 주식 고수들이 반드시 지키는 삼 퍼센트 손절의 의미. 주식 매매에서 손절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손절을 하지 않는 매매는 결국 언젠가 큰 손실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삼 퍼센트 손절의 개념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계좌를 지키기 위한 철저한 리스크 관리의 기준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삼 퍼센트 손절이란 한 번의 매매에서 최악의 경우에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손실을 총 자산의 삼 퍼센트 이내로 제한하겠다는 원칙입니다. 예를 들어 총 투자금이 천만 원이라면 한 번의 매매에서 허용 가능한 최대 손실은 삼십만 원입니다. 이 삼십만 원은 종목 가격이 삼 퍼센트 하락했을 때 무조건 손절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부분을 많은 분들이 오해하십니다. 핵심은 손절 금액이 삼 퍼센트이지 손절폭이 삼 퍼센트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손절선은 종목의 성격에 따라 다르게 설정하고 매수 비중을 조절함으로써 손실 금액을 삼 퍼센트 안에 묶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은 평소 변동성이 커서 하루에도 칠 퍼센트 내외의 파동을 그리며 움직이는 종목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런 종목을 단순히 삼 퍼센트 손절로 대응한다면 정상적인 파동에도 쉽게 손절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손절선을 팔 퍼센트 정도로 넉넉하게 설정합니다. 그렇다면 손절 금액을 삼십만 원으로 제한하기 위해 매수 비중을 계산해야 합니다. 매수 금액의 팔 퍼센트를 곱했을 때 삼십만 원이 나오도록 설정하면 됩니다. 계산해보면 약 삼백칠십오만 원 정도만 매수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주가가 손절선까지 내려와도 손실은 정확히 삼십만 원 수준에서 관리됩니다. 이번에는 B라는 종목을 보겠습니다. 이 종목은 변동성이 작아서 보통 삼 퍼센트 내외의 파동으로 움직이는 종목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손절선을 사 퍼센트 정도로 설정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동일하게 손실 한도를 삼십만 원으로 잡으면 매수 금액은 약 칠백오십만 원이 됩니다. 매수 비중이 더 커졌지만 변동성이 작기 때문에 전체 리스크는 여전히 통제된 상태입니다. 이처럼 삼 퍼센트 손절의 본질은 종목의 특성을 무시한 기계적인 손절이 아닙니다. 먼저 해당 종목이 어떤 성격으로 움직이는지, 변동성은 큰지 작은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그 다음 손절 폭을 정하고 마지막으로 매수 비중을 조절해 손실 금액을 고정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손절을 가격 기준으로만 생각하다 보니 매매가 흔들립니다. 하지만 진짜 고수들은 항상 금액 기준으로 손절을 생각합니다.
손절은 패배 선언이 아니라 다음 기회를 살리기 위한 생존 전략입니다. 삼 퍼센트 손절은 계좌를 단단하게 만드는 최소한의 안전벨트입니다. 이 원칙을 지키는 순간 매매는 감정이 아니라 확률의 게임으로 바뀌게 됩니다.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고 싶다면 반드시 손절을 두려워하지 말고 관리의 관점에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나의 최고의 기법은 손절매. 저의 최고의 투자 기법은 손절매입니다. 다른 어떤 화려한 기법보다도 이 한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보통 시장에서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손절 원칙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보다 훨씬 짧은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 손절 원칙을 지키고 있습니다. 제가 매수하고 나서 그 정도로 빠진다면 이유를 따지지 않고 바로 정리합니다. 가차 없습니다. 물론 중요한 시점을 막 돌아선 종목이 잠시 조정을 주고 다시 전고점을 넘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그런 자리만 골라서 들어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사고 나서 조금이라도 밀리는 종목은 결국 시세가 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반대로 제가 매수하고 나서 거의 밀리지 않거나 바로 버텨주는 종목은 시세가 났습니다. 이 경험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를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가 나중에 한 번에 와르르 무너진 경험을 저는 한두 번 겪은 것이 아닙니다. 그때마다 느낀 것은 단 하나였습니다. 손실은 처음부터 아주 작게 끊어야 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때가 있습니다. 삼성전자라고 해서 아무 때나 산다고 돈을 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주식에는 반드시 타이밍이 있고 그 타이밍이 아니면 아무리 훌륭한 기업도 계좌에는 고통만 남깁니다. 그래서 저는 손실을 최대한 적게 본다는 원칙을 제 투자 기준에 가장 위에 두고 있습니다. 다른 기법들은 이제 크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세금과 수수료조차도 저에게는 부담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매수하기 전에는 예전보다 훨씬 더 면밀하게 검토합니다. 이 종목을 매수했을 때 과연 수익이 날 수 있는 구조인지 아니면 괜히 들어갔다가 수수료만 내고 나올 가능성이 큰지부터 따져봅니다. 자칫 잘못하면 수수료가 수익보다 더 커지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급등주를 따라잡는 매매도 참 많이 했습니다. 상한가 따라잡기, 세력주 따라가기, 외국인 따라가기 같은 이른바 따라하기 매매를 즐겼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따라하기 매매는 결국 전부 아니면 전무입니다. 크게 벌거나 완전히 망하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결말은 망하는 쪽이었습니다. 지금은 급등주를 쫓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지가 될 일도 없습니다. 저는 주식으로 갑부가 되겠다는 꿈을 이미 내려놓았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품었던 꿈이지만 지금의 저는 다릅니다. 저는 손절매에 있어서만큼은 누구보다 자신 있습니다. 과거에 저는 따라하기의 신이었고 미수몰빵의 신이었고 깡통차기의 신이었습니다. 보유 물량 백 퍼센트를 태우는 데에도 거리낌이 없었고 뇌동매매에도 누구보다 충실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버려야 할 것들을 다 끌어안고 있던 시절이었습니다. 이제는 그 모든 것을 버리고 단순해졌습니다.
제가 매수한 주식이 저에게 단 한 푼이라도 손실을 줄 기미가 보이면 미련 없이 손을 뗍니다. 그것이 제가 깡통의 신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단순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조금 손해보면 팔고 적당히 남았으면 팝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특별한 투자 기법은 없습니다. 한때는 투자 기법만 이야기하라면 침이 마를 정도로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 기법들은 저에게 수익이 아니라 올가미를 씌워주었을 뿐입니다. 지금은 현실에 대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압니다. 시장에서 망하면 그 누구도 동정해주지 않습니다. 내 돈은 결국 내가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손절을 가장 먼저 생각합니다. 그것이 제가 살아남기 위해 선택한 가장 단순하지만 가장 강력한 투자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주식 고수와 하수를 가르는 결정적 차이. 주식 투자에서 고수와 하수의 차이는 수익률 이전의 태도에서 먼저 드러납니다. 고수는 매수 버튼을 누르기 전에 이미 대부분의 싸움을 끝내놓습니다. 충분히 분석하고 다시 한번 점검한 뒤 확신이 설 때까지 천천히 매수합니다. 반대로 하수는 먼저 매수하고 나서야 생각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충분히 살피지도 않은 채 성급하게 매도합니다. 고수에게 기다림은 운명과도 같은 성찰의 시간입니다. 기다리는 동안 시장을 관찰하고 자신의 판단을 점검하며 틀릴 가능성까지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하수에게 기다림은 세상에서 가장 짜증나는 지루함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견디기 힘들어 손이 먼저 움직입니다. 고수의 사고는 넓게 열려 있습니다. 흐르는 강 위를 유연하게 나는 학처럼 상황에 따라 부드럽게 대응합니다. 반면 하수의 사고는 우물 안에 갇힌 개구리처럼 닫혀 있습니다. 자신이 보고 있는 작은 세계가 전부라고 믿고 다른 가능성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고수는 자신보다 경험이 부족한 사람을 만나도 겸손합니다. 그 안에서 배울 점을 찾으려 합니다. 그러나 하수는 자신보다 아래라고 생각되는 사람을 만나면 우월감부터 앞섭니다. 투자 성과보다 자기 자랑에 더 많은 에너지를 씁니다. 고수는 원칙과 기본을 최고의 투자 기법으로 여깁니다. 복잡하지 않지만 반드시 지켜야 할 기준을 세워두고 그 안에서만 움직입니다. 하수는 반대로 어렵고 화려한 기법을 찾아 오늘도 떠돌아다닙니다. 새로운 기법이 나올 때마다 갈아타며 스스로를 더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고수는 원금을 지키기 위해 조심스럽게 매매합니다. 수익은 그 다음 문제입니다. 하수는 깎인 원금을 되찾기 위해 성급하게 몰빵합니다. 그 결과 손실은 더 커지고 마음은 더 급해집니다. 고수에게 분할 매수는 자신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입니다. 하락에서도 숨을 쉴 수 있게 해주는 고마운 친구입니다. 하지만 하수에게 분할 매수는 몰빵의 쾌감을 방해하는 귀찮은 잔소리일 뿐입니다. 고수에게 현금은 하락을 대비한 버팀목입니다.
언제든 기회를 잡을 수 있게 해주는 힘입니다. 하수에게 현금은 놀고 있는 돈처럼 느껴지는 불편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늘 시장의 전부를 노출시킵니다. 고수는 뉴스를 보면서 군중이 보지 못하는 이면을 읽으려 합니다. 왜 이 뉴스가 지금 나왔는지, 이미 가격에 반영된 것은 무엇인지 고민합니다. 하수는 뉴스 속 한가운데 앉아 혼자만의 대박을 꿈꿉니다. 고수는 모두가 겁에 질려 있을 때 매수의 급소를 노립니다. 그리고 모두가 희망에 부풀어 있을 때 조용히 매도를 준비합니다. 하수는 반대로 움직입니다. 공포의 한가운데서 손절하고 희망의 정점에서 몰빵으로 추격합니다. 고수는 오를 때와 내릴 때를 구분해서 각각의 대응책을 준비합니다. 상승 시나리오와 하락 시나리오를 동시에 생각합니다. 하수는 오르는 경우만 상상합니다. 내릴 때의 대비책은 아예 없습니다. 고수는 위대한 시장 앞에서 자신의 나약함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늘 조심합니다. 하수는 거대한 시장 앞에서 자신의 위대함을 증명하려 합니다. 그 오만함이 결국 계좌를 무너뜨립니다. 고수는 상한가를 만나면 먼저 위험 요소를 찾습니다. 왜 이렇게 급등했는지, 언제 변수가 생길 수 있는지를 고민합니다. 하수는 상한가를 보면 대박의 꿈에 취해 폭락의 절벽을 애써 외면합니다. 고수는 하한가를 만나면 숨겨진 이유와 가능성을 분석합니다. 공포 속에 기회가 있는지 차분히 살핍니다. 하수는 하한가를 만나면 욕부터 하고 아무런 분석 없이 등을 돌립니다. 고수에게 원칙과 기본은 반드시 지켜야 할 삶의 약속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하수에게 원칙과 기본은 말로만 반복하는 구호일 뿐입니다. 고수는 실패 속에서 교훈을 찾고 성공 앞에서는 더욱 겸손해집니다. 하수는 실패 속에서 남 탓을 찾고 성공 앞에서는 교만해집니다. 고수의 수익은 피와 땀, 그리고 수많은 시행착오가 쌓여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반면 하수의 수익은 우연히 얻은 한 번의 행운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오래 가지 못합니다. 고수에게 차트는 시장을 이해하기 위한 여러 도구 중 하나일 뿐입니다. 하수에게 차트는 자신에게만 대박을 안겨줄 유일한 비밀처럼 여겨집니다. 고수에게 투자는 희로애락을 함께하는 인생의 동반자입니다. 기쁨도 슬픔도 받아들이며 함께 성장합니다. 하지만 하수에게 투자는 삶을 잠식하는 고통의 원인이 됩니다. 결국 주식 고수와 하수의 차이는 지식의 양이 아니라 태도의 깊이에서 갈립니다. 시장을 대하는 자세가 바뀌지 않는 한 결과 역시 바뀌기 어렵습니다. 고수도 겪은 심리와 습관의 정체. 요즘 세 달 동안 매매를 거의 하지 못하고 계시다고 하셨지요. 최저 가격이 눈앞에 보이는데도 분명히 사야 한다는 것을 아는데도 손이 나가지 않는 그 답답함이 얼마나 사람을 미치게 하는지 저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보고 있으면서도 못 사고 지나가 버리면 또 자책하고 그 반복 속에서 스스로가 한심해 보이는 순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고수라고 불리는 사람들 역시 똑같은 시기를 반드시 겪습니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 그 과정을 지나왔느냐, 아직 그 한가운데에 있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많은 분들이 습관을 고친다고 말씀하시는데 정확히 어떤 습관을 말하는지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단타 도중 순간 급등하는 종목을 보고 조급함을 이기지 못해 덜컥 매수했다가 체결된 자리 자체가 고점이 되어 급락을 맞고 그 공포를 견디지 못해 손절해 버리는 그 패턴입니다. 단타에서 순간 급등 종목을 시장가로 매수하면 열의 아홉은 장중 고점에 체결됩니다. 이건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구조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단타에서는 아무리 마음이 급해도 시장가 매수와 매도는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지정가 주문을 내고 기다리셔야 합니다. 매수일수록 더 낮은 가격에 더 까다롭게 기다리셔야 합니다. 안 사지면 그만입니다. 손실을 보지 않으니까요. 손실만 안 보면 이익은 결국 따라옵니다. 대부분의 단타 투자자들이 겪는 하루의 흐름은 놀라울 정도로 비슷합니다. 아침 장이 시작되자마자 순간 급등하는 종목에 올라탔지만 원하는 가격대까지 가지 못하고 애만 태우다가 급락을 맞습니다. 두려움을 견디지 못하고 특정 가격을 정해 시장가로 던지면 꼭 내가 원했던 가격보다 몇 호가 아래에서 체결되어 절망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면 세력이 내 계좌를 들여다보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까지 들게 됩니다. 반대로 생각해보면 조급함에 시장가로 매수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생각한 가격보다 몇 호가 위에서 체결되고 그 자리가 정확히 고점이 되어버립니다. 이 과정을 두세 번 반복하면 하루 손실은 어느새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으로 누적됩니다. 그러면 사람의 심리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떻게든 이 손실을 한 번에 만회하고 싶어지고 거래량이 폭증하는 종목을 찾아 헤매게 됩니다. 이때는 이미 이성이 마비된 상태입니다. 판단력도 자제력도 상당 부분 무너져 있고 무리수를 두게 됩니다. 손실로 가는 시간은 더 빨라지고 손실폭은 더 커집니다. 그 다음 단계는 더 위험합니다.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는 생각에 요행에 기대는 매매를 하게 됩니다. 보통 이 시점이 오후 두 시 이후입니다. 급등과 급락이 난무하는 시간대에서 자포자기 상태로 매수에 들어가면 결과는 뻔합니다. 장이 끝나고 나서야 현실을 마주하며 후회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겪는 사람들은 크게 두 부류로 나뉩니다. 하나는 왜 당하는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모든 책임을 세력이나 시장 탓으로 돌립니다. 이유를 모르니 대책도 없고 똑같은 일을 반복하게 됩니다. 앞으로도 오랜 시간 수업료를 더 내게 되는 부류입니다. 다른 하나는 왜 당하는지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미 시장의 생리를 어느 정도 이해했고 대비책을 고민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이들은 조급증과 습관만 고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질문을 하신 분은 분명히 이 두 번째 부류에 해당합니다. 알면서도 못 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심리 제어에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습관은 생각보다 훨씬 무섭습니다. 이 습관을 고치는 데에는 수많은 실패와 자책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보통 일 년에서 이 년은 걸립니다. 그래도 고쳐지지 않는다면 솔직히 말씀드려 주식은 그만두는 것이 맞습니다. 단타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단계에 이르면 그때가 진짜 고수입니다. 단타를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은 스윙도, 중기 투자도, 장기 투자도 훨씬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초보자라면 아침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만 매매하시고 아홉 시 삼십 분 이후에는 매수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느 정도 정립이 된 분이라면 아침과 장 마감 시간대만 거래하셔도 충분합니다. 열 시에서 두 시 사이는 대부분 먹을 것이 없는 시간입니다. 특히 초보자는 오후 두 시 이후 매매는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추격 매수는 금물입니다. 현재가보다 훨씬 아래에 그물을 깔아두는 저인망 매매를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분봉이나 틱 차트에서 눌림목을 기다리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시장가 매매는 어떤 이유에서든 하지 마시고 반드시 지정가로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수를 하셨다면 목표 수익률을 낮추십시오. 단타에서 손실을 보는 대부분의 경우는 실제로는 수익 구간이 한 번 이상 왔던 경우입니다. 조금만 더라는 욕심 때문에 매도 타이밍을 놓치고 결국 손절로 끝납니다. 작은 수익에 만족하고 내려오면 다시 훨씬 아래에 주문을 깔아두십시오. 그 과정을 몇 번만 반복해도 수익은 쌓입니다. 단타는 벼농사가 아니라 이삭 줍기입니다. 이삭은 하나씩 손으로 주워야지 빗자루로 쓸어 담으려 하면 아무것도 얻지 못합니다. 어쩌다 한번 큰 행운을 맛봤다고 해서 그 기억을 쫓다 보면 결국 더 큰 손실로 돌아옵니다. 첫 매매는 반드시 성공시키셔야 합니다. 첫 매매에서 예상치 못한 변수로 손실을 봤다면 그날은 쉬는 것이 맞습니다. 이미 판단력이 흐려진 상태에서 이어지는 매매는 손실만 키웁니다. 지금 느끼시는 그 답답함은 실패의 신호가 아니라 성장의 신호입니다. 이 고비를 넘기시면 분명히 한 단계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공감되시는 부분이 있다면 깊이 새겨보시고 아니라면 가볍게 넘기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이 과정은 누구도 피해 갈 수 없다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엄마에게 보낸 삼백 통의 편지, 그리고 아버지가 몰랐던 아이의 마음. 아내가 갑작스러운 사고로 우리 곁을 떠난 지 벌써 사 년이 지났습니다. 시간이 흐르면 조금은 무뎌질 줄 알았지만 아내의 빈자리는 여전히 너무도 큽니다. 집안 어딜 둘러봐도 아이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 속에도 아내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작스러운 출장이 잡혀 아침에 아이 밥도 챙겨주지 못하고 집을 나섰습니다. 하루 종일 마음이 허전한 채로 일을 마치고 늦은 밤 집에 돌아와 침대에 몸을 던졌습니다. 그 순간 푹 하고 이상한 소리와 함께 뜨거운 것이 터졌습니다. 손가락만 하게 불어터진 라면 가락이 침대와 이불 위로 흩어졌습니다. 펄펄 끓은 컵라면이 이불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유도 제대로 듣지 않고 아이를 불러 마구 때렸습니다. 화가 머리끝까지 차올라 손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울면서 한마디를 했습니다. 그 말에 제 손은 그대로 멈춰버렸습니다.
평소에 가스레인지를 함부로 켜면 안 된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보일러를 목욕으로 해놓고 데워진 물로 컵라면을 만들었어요. 하나는 제가 먹고 하나는 아빠 드리려고 식지 말라고 이불로 덮어놨는데 아빠가 오셔서 너무 반가워서 깜빡 잊어버렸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다리가 풀렸습니다. 아이 앞에서 우는 모습을 보이기 싫어 화장실로 뛰어 들어가 수돗물을 틀어놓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든 아이 방문 앞에 서서 한참 동안 머리를 기대고 아무 생각 없이 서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이 지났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아내 몫까지 해보겠다고 마음먹고 아이에게 더 신경을 썼습니다. 아이는 티 없이 맑게 자라주었고 어느덧 일곱 살이 되었습니다. 유치원을 졸업하고 곧 초등학교에 들어갈 나이였습니다. 어느 날 유치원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이가 등원하지 않았다는 말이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조퇴를 하고 집으로 돌아왔지만 아이는 없었습니다. 엄마 없는 아이 이름을 부르며 집 주변을 미친 듯이 찾아다녔습니다. 그때 놀이터에서 혼자 신나게 놀고 있는 아이를 발견했습니다. 안도감보다는 분노가 먼저 치밀었습니다. 집으로 데려와 또다시 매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아이가 아무 변명도 하지 않고 조용히 잘못했다고 말했습니다. 그 모습이 오히려 제 가슴을 더 아프게 했습니다. 그날 이후 아이는 글을 다 배웠다며 무척 기뻐했습니다. 저녁만 되면 자기 방에 들어가 꼼짝도 하지 않고 무언가를 열심히 써내려갔습니다. 아내가 살아있었다면 하늘에서 이 모습을 보고 얼마나 흐뭇해했을까 생각하니 저는 또 눈물을 삼켜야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일 년이 흘러 크리스마스 캐럴이 거리에서 흘러나오던 어느 날 또 한 번 일이 벌어졌습니다. 퇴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전화가 왔습니다. 동네 우체국 출장소였습니다. 우리 아이가 주소도 우표도 없는 편지 삼백 통을 우체통에 넣어 연말 업무에 큰 지장을 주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다시는 들지 않겠다고 다짐했던 매를 또다시 들었습니다. 이번에도 아이는 아무 변명 없이 잘못했다고 했습니다. 우체국에서 가져온 편지 뭉치를 앞에 두고 왜 이런 일을 했느냐고 물었습니다. 아이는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하늘나라 엄마에게 편지를 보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눈시울이 뜨거워졌지만 아이 앞이라 참고 다시 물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편지를 한꺼번에 보냈느냐고요. 아이는 그동안 편지를 써왔는데 우체통보다 키가 작아 넣지 못하고 모아두기만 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다시 재보니 손이 닿아서 그동안 써온 편지를 한꺼번에 넣었다고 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잠시 후 아이에게 말했습니다. 엄마는 하늘에 계시니까 편지를 불에 태워 하늘로 보내자고요. 그렇게 편지를 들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주머니에서 라이터를 꺼내 하나씩 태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문득 아이가 엄마에게 어떤 말을 썼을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태우다 말고 편지 하나를 펼쳐보았습니다. 보고 싶은 엄마에게.
엄마, 지난주에 우리 유치원에서 재롱잔치를 했어. 근데 나는 엄마가 없어서 가지 않았어. 아빠가 엄마 생각할까 봐 말 안 했어. 아빠가 나 찾으러 막 돌아다녔는데 난 일부러 아빠 앞에서 재미있게 놀았어. 그래서 아빠가 나를 때렸는데도 끝까지 말 안 했어. 나 매일 아빠가 엄마 생각나서 우는 거 봐. 근데 나 이제 엄마 생각 안 나. 아니, 엄마 얼굴이 생각이 안 나. 엄마 꿈에 한 번만 얼굴 보여줘. 편지를 다 읽고 나서 저는 더 이상 불을 붙일 수 없었습니다. 아이는 말이 없었고 저 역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하늘을 올려다보며 처음으로 아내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마음속으로 수없이 되뇌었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작은 손을 더는 놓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